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2박 3일 캠핑 왔습니다. 오늘도부터 또 2박 3일 동안 저와 함께해요. 뿅! 자, 이제 짐 꺼내가지고 텐트 좀 쳐볼까요 여러분? 2박 3일 동안 또 지낼 곳이니 잘 정비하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오늘도 지금 바람이 있는데 내일 바람 진짜 세대요. 그 사이드도 팩을 다 받고 좀 팩도 튼튼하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짐을 꺼내야 되니까 짐을 꺼내가지고 이제 텐트를 한번 쳐보도록 합시다. 화이팅! 구독도 한 번씩 해주신 감사드릴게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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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우선 대충 급한 거 다 꺼냈고, 나머지는 이따가 텐트 다 치고 꾸미면서 할 거라서 지금 다 안 꺼낼게요. 우선 텐트랑 이런 거 급한 것만 꺼냈습니다. 자, 우선 릴선 먼저 연결해볼게요, 여러분. 28m짜리입니다. 트래블채 라운드 폴대 3개 들어갑니다. 일단 폴대를 딱 껴보자. 고정을 처음부터 시키고 하면은 나중에 저기 안 맞을 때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래. 잘 알지도 못하네. 바닷가 앞이기도 하고 오늘부터 해가지고 내일 또 바람이 좀 많대요. 세대. 내일 그래서 내일 바람이 진짜 세더라고. 그래서 낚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팩 작업을 얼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조용히 있어야 운명이란 그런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어차피 그래 이렇게 해도 어차피 똑같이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뭘 말을 해줬을 때 그렇게 안 하면은 뭐 조용히 해야 된다, 내가 잘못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저 방송 어떻게 해요 제가. 저한테 혼나고 싶으세요? 저 지금 마음 좀 다스리고 할게요. 저는 사람들이 뭐 텐트 칠 때나 무엇을 하는 거 전체가 다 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생각해. 그렇게 안 한다고 해가지고 나한테 그렇게 하잖아? 내가 사실 지금 멘탈적으로 지금 막 그렇게 그렇지 않은데, 그래서 그러니까 나도 나만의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그걸 그렇게 안 했다고 해서 말 안 한다더니 그게 뭐 서운하다니 이렇게 말하면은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느낌이 자꾸 자꾸 들어요. 왜 자꾸 내가 나빠져야 되는지를 모르겠어. 그냥 나는 나대로 열심히 하는 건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방송에서 제가 뭐 육체적으로 힘든 거 이런 거 말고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때 팬분들한테 티 잘 안 내요. 항상 웃으려고 하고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팬분들한테 그런 거 다 숨길 필요 없다. 팬분들한테는 네가 힘든 거 얘기해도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몰라, 지금도 갑자기 내가 뭔가 터지네. 몰라, 내가 지금 힘들어가지고 그냥 어떻게 보면 사소한 거였는데 제가 뭐야? 어쨌든 여러분 죄송해요. 근데 다시 정신 똑띠 차리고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아까 저 때문에 기분이 상하신 팬분은 그래도 저 때문에 기분 상하셨으니까 그건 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열심히 방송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리고요, 그리고요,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라서요, 이렇게 날아가는 것 자체도 컨텐츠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완전 진지충이고 완전 진지하면 방송 재미없거든요. 일부러 날아가기도 할 판국에. 잠깐, 나 장갑 어디 갔어? 괜찮아, 소민아. 원래 인생은 이런 법이야. 팩 다 했어요. 아, 아파. 손 쳤어. 모르고 마음이 급해서 모르고 내 손을 때려버렸어. 나 텐트 다 쳤어요. 그럼 이제 프라이 설치할게요. 안 벗겨져. 아, 멍들 것 같은데 이미 멍들고 있어. 아, 마음이 급했어. 나머지 팩을 좀 바꿔올게요. 팩 작업을 했는데 이쪽 사이드는 못했거든요? 원래 여기도 여기랑 여기도 해야 되는데 이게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우선은 그냥 이대로 <laughs> 해보고서, 아, 진짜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우선 텐트 안에 우선 잠깐 들어가 봅시다. 근데 우선 팩 작업도 평소보다 더 하긴 했는데 저 완전 사이드를 완전 다 하진 못했어요. 지금 팩도 약간 팩도 조금 부족하고. 와, 바람 엄청 심하긴 하네요. 아, 오늘 숯불에다가 고기 먹으려고 했는데 바람 이렇게 불어서 숯불에 고기 못 먹겠다. 저 그럼 짐을 얼른 옮겨가지고 여러분 좀 할게요. 밥도 먹어야 되고 아직 정리할 게 많아가지고 잠시만 여기서 기다려주세요.